이사장의 엉뚱한 뉴스 시작합니다. 어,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들도 어, 어떤 기술이나 제품을 만들고자 할 때 이 여러가지 산업용품이나 자재 같은 것들이 상당히 많이 필요하죠. 네, 저희 이 기자 같은 경우에도요, 이런 시스템이나 이런 장치를 만들어서 현장 시공과 설치를 많이 하고 있는데, 어, 타 지역 공사를 꼭 들어가게 되면 뭔가가 부족하거나 아니면 꼭 뭔가를 빠뜨리고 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장에서 어, 자재를 구해서 써야 되는데요. 현장 정보가 너무 없기 때문에 현장에서 자재를 찾는데 상당히 애를 먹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이 기자는요, 이 대전에 있는 이 오정동이라는 곳에서 산업용 자재들을 쉽게 쉽게 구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어, 오정동을 소개하는 시간을 갖는다고 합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함께 어, 이 기자를 한번 불러보시죠. 이 기자.
네, 이 기자입니다. 저는 지금 대전 오정동 사거리에 나와 있습니다. 오정동에서요, 과연 어떠한 산업용 자재를 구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께 일 편과 이 편으로 나눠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전 오정동은요, 이 소공인 집적지구이면서 어, 산업용 자재를 쉽게 구할 수 있도록 특화된 그런 곳입니다.
네, 참 좋습니다. 네. 어, 앞으로 우리 이 기자가요, 이 오정동을 일 편과 이 편으로 나눠서 어, 영상을 올려드릴 테니까요. 그, 타 지역에서 이 대전으로 공사를 하러 오시는 여러분들은 좀 참고를 하시면 이 대전에서 이 산업용 자재를 쉽게 쉽게 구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이 기자 계속 불러보겠습니다. 이 기자.
오늘은 먼저 오정 사거리에서 한남 오거리까지 쭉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타 지역에서 오시는 분들은 내비에 오정 사거리나 한남 오거리를 찍으시면 되고요. 어, 저기 보이는 사거리가 바로 오정 사거리고 열두 시 방향으로 계속 가시면 한남 오거리가 나옵니다. 더 직진을 하면 이제 대전역과 연결이 되죠. 예, 오늘은요, 이 오정 사거리에서 한남 오거리까지 이 좌우측으로 산업용 자재를 하시는 분들이 한 오십여 개 이상이 있는데 그것을 한번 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생각보다 업체 수가 꽤 있네요. 네. 아, 그리고 참고로 말씀드리면요, 이 거리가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이 도보로 움직이시는 건 불편하실 수가 있고 차량을 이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낮에는 이 차량 통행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잠시 정차도 다 가능하니까요. 어, 내비에다가 오정 사거리 또는 한남 오거리를 찍고 오시면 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정동 한번 둘러볼까요? 이 기자.
자, 그럼 먼저 오정 사거리에서 한남 오거리까지 우측에 있는 업체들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네, 우측에 이제 주방 관련 업체가 하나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정류장을 하나 건, 건너서 어, 일월 목재라고 있습니다. 네, 건축자재죠. 건축자재 하시는 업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페인트, 컴프레셔, 그리고 카센터, 어, 또 페인트가 있죠. 그리고 용접기 관련해서 하시는 분이 하나 계시고요. 네. 아이고, 그리고 오정동에 목욕탕도 있습니다. 그리고 인테리어 관련해서 어, 간판도 있고요. 이제 볼트, 그 다음에 타일, 아, 종류가 상당히 많습니다, 여러분들. 네, 오정동에 오시면 쉽게 쉽게 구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산업용으로 고압호스 하는 업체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의원과 약국이 있네요. 네, 여러분들 다니시다가 혹시라도 몸이 안 좋으시면 약국에 들러서 어, 박카스 한 병 사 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타이어 가게죠. 타이어 가게가 있고, 나노엔텍이라는 업체, 그 다음에 농, 어, 농업 관련 농, 농자재죠. 농자재, 베어링, 일반 공구, 어, 우체국까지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 그 다음에 산업, 대전산업, 경도산조, 전기부품이죠. 네. 중고 휠 타이어 여러분들 여기서 구하시면 되겠네요. 네. 그리고 이 철물점이 또 있습니다. 네. 잠시 신호가 걸려서 잠시 멈추겠습니다. 네. 아, 다시 출발합니다, 여러분들. 네, 스마트락이죠. 열쇠. 아, 그리고 금형 관련 공부하시는 분이 계시고, 또 용접기, 어, 다음으로는 이제 포장, 포장자재, 그 다음에 철물점, 윤활유죠. 윤활유. 저희 아시는 사장님이 계시는 곳이죠. 윤활유. 그 다음 제일아크릴, 천막공사, 전기부품, 그 다음에 활어회나 펌프, 그 다음에 볼트와 이제 금속사네요. 그리고 조립식 판넬 업체가 하나가 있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어, 피브이씨 파이프나 배관 업체가 하나 있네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오정동에 오시면 산업자재를 쉽게 쉽게 구하실 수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방문해 주십시오. 네. 자, 지금 보이는 곳이 이제 한남 오거리가 되겠습니다. 이 길을 따라서요, 쭉 이 차 가는 곳으로 쭉 한 일 킬로미터 정도 쭉 가시면 오정 사거리와 연결이 되면서 이제 좌우측에 어, 배관이나 뭐 일반 공구, 그리고 철물, 건축이나 가스, 식당 관련 자재 같은 것들을 어, 여러분들 쉽게 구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어, 한번 둘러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우측을 보시겠습니다. 우측에 이제 전기 판넬 하시는 분들, 또 천막 업체가 있고요. 어, 이제 태백공조락에서 이 후드, 어, 그 다음에 닥트 같은 걸 판매하시는 분이 계시고, 그 옆에 안전용품 판매하시는 분, 그 다음에 페인트, 어, 그 뒤로 무슨 점자블록, 그 다음에 하나 둘이 상사락해서 어, 일반 호스 자재 같은 거, 그리고 힐티 공구, 또 배터리, 배터리, 그 다음에 배관 자재를 파시는 분이 계시네요. 네. 그리고 볼트, 한국케미칼, 한진베어링, 충남볼트, 미래금속공구, 어, 대한앵글, 성실, 그 다음에 금성, 금성전기, 감속기, 그 다음에 케이블, 어, 그리고 어, 공구집이죠. 네, 공구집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리고 대동상공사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에도 병원이 하나 있고요. 어, 그리고 가스 충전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 다니시다가 가스가 떨어지면 이쪽에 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소방 관련 자재 하시는 업체가 있고요. 어, 계속 보시겠습니다. 그 다음에 신진볼트, 삼화페인트, 명성유공압, 그 다음에 황토일가, 카센터, 광선스프링, 대형기계상사, 럭키광고, 윌로펌프가 있죠. 그리고 네, 어, 호스를 판매하는 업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인테리어 업체도 꽤 많고요. 그 다음에 대륙벨트, 여기 벨트 전문점이죠. 네, 대륙벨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새마을 어, 회가 있네요. 네, 어, 이쪽에 어, 오정동 발전을 위해서 지금 새마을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셀프 주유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 그리고 가스 관련 자재 피브이씨 업체가 있고요. 네, 쭉 보시겠습니다. 그 뒤로요, 식당과 어, 철물점 같은 게 있습니다. 네, 그리고 부동산, 그리고 어, 철거, 철거, 이제 저 인력소죠. 인력소. 네, 여기까지가 이제 오정 사거리가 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이 기자 고생했습니다. 네. 어, 앞으로요, 여러분들 이 대전으로 공사를 들어오시게 될 때, 예, 바리바리 싸들고 오지 마시고요. 좀 더 가볍게 오셔서 이 오정동에서 구해서 쓰시면, 어, 더 경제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후로요, 그리고 이 기자는 이 박 대표라는 사람을 만나서 하루 종일 수다를 떨다가 저녁 때가 돼서야 집에 들어갔는데, 이 와이프에게 이 남 좋은 일 시켰다면서 핀잔을 들으면서 또 청소기를, 어, 돌렸다는 이 안타까운 소식을 전하면서 오늘 마치겠습니다.